지난 십오일 괴한에 의해 피격된 이한영 씨가 오늘 끝내 숨졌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혈압과 맥박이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한 이한영 씨는 응급처치에도 불구하고 오늘 밤 아홉 시 삼 분 심장 박동이 멎었습니다. 현장에 이성주 기자가 연결돼 있습니다. 이성주 기자 전해주십시오.
네, 지난 십오일 괴한에 의해 피격당한 이한영 씨는 뇌사 상태에 빠진 지 열하루 만인 오늘 저녁 아홉 시 삼 분 끝내 숨졌습니다. 이 씨는 피격 직후부터 외국 자, 외부 자극에 전혀 반응하지 못하는 뇌사 상태에 빠져 있었으며 산소호흡기로 생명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후 한 시부터 혈압과 맥박이 급격히 떨어지, 떨어지기 시작했으며 저녁 아홉 시 삼 분 혈압 상승제 투여 등 응급처치에도 불구하고 호흡과 맥박이 정지됐습니다. 한편 이한영 씨 피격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은 오늘 폐쇄회로 화면을 인쇄한 전단 삼십만 부를 전국에 배포하는 한편 이 씨의 주변 인물에 대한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와 관련해 이 씨가 피격 전날 만난 이십 대 여인의 신병을 확보하고 조사를 벌였지만 서울의 모 나이트클럽에서 만나 함께 술을 마신 것 외에는 이렇다 할 단서를 찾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또 이 씨의 행적을 가장 잘 알고 있는 동거녀 박모 씨에 대한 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과천시 주암동에 살고 있는 동거녀 박모 씨는 뚜렷한 직업 없이 최근 오십여 차례 이상 일본과 미국 등을 오갔습니다. 한편 경찰은 오늘 오전 심부름센터 주인 김모 씨의 신병을 안기부로부터 넘겨받아 조사를 벌이는 한편 폐쇄회로 테이프를 정밀 분석하기 위해 미국 등에 보낼 계획도 세워놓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지금까지 백이십 건의 제보가 접-, 접수됐지만 이 중에 구십육 건은 사건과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나머지 스물네 건에 대한 확인 작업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분당경찰서에서 엠비씨 뉴스 이성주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당시 중앙정보부장을 지냈던 김형우